지금 센터에 없을 것 같은데? 잠깐만.
응.
이름이 카메라에 지금.
어떻게 안 갖고 왔어?
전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
에어컨이 볼 것 같아요.
아, 다 산 거야? 다?
다 샀어요.
왜 다?
대표님하고 스테판
여보.
체리콕 주세요.
7분 남았습니다.
체리코크?
네.
아니, 내가 이거 했어.
7점짜리 같은 거.
좀 컸어. 그래서 이제 내가 여보 이거 좀 해봤더니 그래, 이따가 저번 오면은 하지 않을까? 이러는 거 같고. 아니, 그 사람도 여기다 좀 해놔야지.
너무해, 스테판.
이랬어. 워터랑 다 할 것 같은데.
워터 너무 해.
근데 여보 남자가 해야지 무슨 일이야. 막 이러다가 결국에는 이제 내가 이제 여기를 그날 하루 두 번 올 일이 있었어. 두 번째 왔을 때 그대로 있던 거여서 불어가지고 계속 불어가지고 그걸 했지.
운명이다. 불어서 했어요? 저희 컴퓨터에 다 깔아놨거든요, 포토샵.
그니까. 그래서 그 컴퓨터를 갖고 와서 여기서 만나가지고 그 학교 수업이 보통 한 1시간 반 정도 되거든?
오, 짱이다.
영상이 1강 뭐 상막 나눠주고 있어. 근데 지금 내가 2주밖에 안 했는데 보니까 오늘 뭐예요?
오늘 뭐 해요?
오늘 그 다음 주에 있는 장애인 마라톤 대회에서 저희가 이제 오프닝 공연을 하게 돼가지고 그거 이제 연습하러 왔습니다. 워터예요?
와.
우리는 서로
이렇게 트레이너 걸렸어.
뛰어! 손머리 위로 탕! 모아서 사! 잘한다, 잘한다. 뛰어! 춤을 추시. 사! 저기! 짜짜짜짜짜짜. 저기! 아니, 아니야. 봐야 돼. 네. 그리고 돌아서. 왼손 먼저. 아니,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팔 펴야 되고, 이거 피는 부분에서도 똑같이 펴야 되고, 아까 이거 했을 때 내려오는 거 맞고, 이거는 어차피 이거는 접힌 거 맞고. 아침도 좋다 이제. 이제 깔끔해졌지?
두 번째부터 틀렸다.
나도 틀려.
연습 만족해요?
네, 연습 잘 마쳤고요. 다음 주 공연도 아주 기대가 됩니다. 만관부.
안녕하세요. 고객 앞에 결제 중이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천천히 하세요. 커피 사러 왔어요. 드라이브스루. 오늘은 5시간 운전할 생각입니다. 가는 데만 5시간. 화이팅!
여기는 투샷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전화 되세요.
요금 10,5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이거 타고 가자. 어이구. 지금 점핑머신 특강 구미 상모점 도착했고요. 비가 많이 와서 5시간 걸렸습니다. 이제 일해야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잖아요, 그죠? 네. 근데 표정이 무슨 시험 보는 사람처럼 이렇게 너무 무섭고 어두워. 웃으면서 할게요. 네. 제가 점핑머신 구미 상모점 하면 화이팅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점핑머신 구미 상모점! 화이팅! 구미 상모점! 화이팅! 자, 사이드 한 동작 할 거예요. 사이드 한 동작 고강도. 사이드 할 때는 제가 고강도 항상 설명을 하고 넘어가는데 엄지발가락 붙여주고
우리는
여기 선생님이 제일 못해요. 뒤로 밀어주고. 다리가 길어서 언니 이쪽에.
우리 강사님 좀
다리 길게 찍어줘요. 다리 길게.
핸드폰을 주고 줄을 줄을 서세요.
줄 서요, 줄 서. 네.
저희 강사님이랑 저랑 같이 해서
이거 너무 이쁘다, 여보, 이거 봐. 이거 빼서 보여. 그러니까. 우와, 이거 아까워서 먹겠나?
제작했어요, 제작. 이게 너무 드시는 거예요? 식사를 안 한다신다고.
사진 좀 찍어줘.
뭐 초도 뽑을까요?
이거 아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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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것 봐.
눈이 없어요, 근데 여기.
없는 게 나을 수 있어. 어머.
짱 예쁘다.
이야.
짱 예쁘다. 오. 자, 찍으면 저한테 다 전송 다 해주세요. 싹 다.
저는 이거 이쁘지?